바로 찍기 전에 좀 얘기 좀 나누시죠.
아니요.
영상 올라오는 거 많이 봤고, 근데 저희가 그렇게 많이 하는 업체는 아니에요, 사실은요.
많이 하는 업체가 아닌데 제가 지금 저신용 영상 몇 개 올리니까 바로 연락 오잖아요.
최근에 이제 사가신 어떤 분이 이제 전화하셨는지도 아까 전에 사백칠십을 얘기하시길래 파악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
조남이 어떻게 되는데? 맞아요.
전 이거 지금 이 자리에서
전화는 아- 연락은 안 드렸어요, 그분한테.
바로 환불 받을 거예요.
근데 저희도 광고비 나가고 하니까는 구차한 얘기는 아니고요. 영상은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영상은 무조건 올릴 거예요. 그건 저하고 얘기하실 게 안 돼요. 그리고 저는 뭐 환불도 환불이지만 앞으로 분명히 더 연락이 올 거예요.
뭐 그럴 수 있죠.
네, 저신용.
많지는 않은데 사실은 그거 영상 올라오고 광고를 껐어요, 제가. 매매업을 제가 이십삼 년째 하거든요, 지금. 근데 이거 찍기 시작하고 한 게 그 하고 가 지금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. 걔네들 하는 거 보고 아, 저렇게도 되는구나 하고 좀 이제 해봤는데 모든 마진이 다 그렇지는 않고 사실 많이 남을 때도 있고 덜 남을 때도 있는데 이분은 여유자금 가져가시면서 했기 때문에 저희도 어느 정도 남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한 건데 그거는 그냥 원하시는 금액 그 사백칠십 다운됐던 거기 때문에 저희가 부대 비용이 더 들어간 게 있는데 상관없이 그냥 환불을 할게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꼭 올리셔야 되는지.
저 그냥 갈까요, 여기서? 그 얘기 하지 마세요. 제가 지금까지 육 년 동안 제 자동차 사기를 잡으러 다녔는데 하나 나온 업체는 하나만 나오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최우선은 저는 환불이에요. 그래서 환불해 주시면 분명히 모자이크 처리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구차해서 뭐 이게 누구 누구 뭐 승원 씨 통해서 승원이 통해서 뭐 그런 것도 안 했어요, 사실은.
예, 그거 했으면 제가 더 지랄했을 거예요.
예, 그 그런 거 같아서.
네.